안녕하세요. 오늘 저희는 청취자분께서 보내주신 자료, 개인별 맞춤형 교육, 현황 과제 및 미래 전망 이 보고서를 바탕으로 아주 흥미로운 주제죠. 개인 맞춤형 교육에 대해 좀 깊이 파고들어 볼까 합니다. 네, 목표는요. 이게 좀 복잡해 보이잖아요. 근데 그 진짜 의미가 뭔지 또 비슷한 말들이 많은데 그것들과는 어떻게 다른지 그리고 이게 왜 지금 딱 청취자분께 중요한지 좀 속 시원하게 알아보는 겁니다. 과거의 그런 획일적인 교육에서 벗어나서 학습자 한 명 한 명에게 초점을 맞추는 방식으로의 큰 전환인데요. 자, 전문가님, 어디서부터 시작해 볼까요?
네, 안녕하세요. 일단 개인 맞춤형 학습, 이 personalized learning 이라는 말이 정확히 뭘 의미하는지부터 짚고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게 그냥 뭐랄까 학습 속도만 조절하는 걸 넘어서는 개념이거든요. 학습자 개개인의 강점이나 필요, 또 흥미 같은 것들을 다 고려해서요. 학습 목표부터 내용, 방법, 심지어 속도까지 전부 다 맞춤식으로 조절하는 그런 접근 방식입니다.
아, 목표부터 방법까지 다 맞춘다?
네네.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핵심은 학습자에게 선택권과 어떤 주도권을 주는 거예요. 이른바 학생 주도성이라고 하죠. 이게 기존의 일대 다수 방식과는 아주 근본적으로 다른 지점입니다.
아, 학생 주도성의 키워드군요. 듣고 보니까 이게 단순히 학생별로 진도만 다르게 나가는 거, 그러니까 개인별 수업, individualized instruction이라든지 아니면 선생님이 내용을 조금씩 다르게 가르치는 개별화 지도, differentiated instruction, 이거랑은 확실히 다른 거네요.
맞습니다. 그 차이를 정확히 아시는 게 중요해요. 아주 좋은 질문인데요. 개인별 수업은 주로 말씀하신 것처럼 학습 속도 조절에 좀 더 초점이 맞춰져 있고요. 개별화 지도는 교사가 가르치는 방법을 좀 다양하게 하는 거, 거기에 중점을 둬요.
아, 교사 중심이군요, 그거는.
그렇죠. 그런데 개인 맞춤형 학습은 학습 목표를 세우는 것부터 시작해서 평가까지 그 학습 과정 전체에 학생이 아주 능동적으로 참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방금 말씀드린 학생 주도성, 이게 가장 큰 차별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표 1에도 그 목표 설정 방식이나 학생 역할 같은 차이가 잘 나와 있죠.
와, 설명을 들으니까 개념이 훨씬 명확해지네요. 근데 왜 하필 지금 이 시점에 이렇게 개인 맞춤형 교육이 주목받게 된 걸까요? 이 배경이 궁금한데요. 보고서를 보니까 교육 패러다임 자체가 변했고, 뭐 학습자도 다양해지고, 결정적으로 기술 발전, 이런 요인들이 언급되더라고요. 사회 경제적인 요인도 물론 있고요.
네, 다 중요한 요인들인데요. 그 중에서도 특히 인공지능, AI나 빅데이터 같은 기술의 발전이 정말 결정적인 촉매 역할을 했다고 봐야 합니다.
예전에는 사실 이게 좀 이상적이긴 한데 현실적으로 구현하기 어렵지 않나 그런 생각들을 많이 했거든요. 학생 한 명 한 명의 수준이나 학습 패턴을 어떻게 다 파악하고 최적의 경로를 주나 이게 어려웠죠. 근데 이제 기술 덕분에 그게 실제로 가능해진 거예요. 이게 또 청취자분처럼 효율적이면서도 좀 깊이 있는 학습을 원하는 그런 요구와도 딱 맞아떨어진 거고요.
그렇군요. 기술 발전이 정말 큰 역할을 했네요. 그렇다면 이 개인 맞춤형 교육이 궁극적으로 지향하는 목표는 뭔가요? 보고서에서는 학습 효과를 극대화하고 뭐 잠재력 개발, 자기주도 학습 능력 신장, 동기부여 이런 것들을 꼽던데요.
네, 그런 것들이 다 중요한 목표들이죠. 근데 이게 단순히 성적을 올리거나 지식을 많이 쌓는 것 그 이상을 봐야 해요. 더 중요한 건 청취자분 같은 학습자들이 스스로 학습 목표를 세우고 또 문제를 해결하고 비판적으로 생각하는 능력, 이런 것들, 그러니까 미래 사회에 꼭 필요한 핵심 역량들을 기르도록 돕는데 그 의의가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정보가 넘쳐나는 이 시대에 어떻게 배울 것인가, 그 방법을 배우는 과정이라고 할 수 있죠.
아, 어떻게 배울 것인가 중요하네요.
네, 물론 보고서에서도 지적하듯이 이게 학습 격차를 줄일 가능성도 있지만 동시에 또 디지털 격차 같은 새로운 과제, 숙제를 안겨주기도 하는 양면성이 있습니다.
그렇군요. 장점만 있는 건 아니네요. 그럼 실제로 이게 교육 현장에서 어떤 식으로 구현되는지 구체적인 모델 같은 게 있을까요? 보고서에 보니까 적응형 학습 시스템 ALS 이런 용어가 나오던데요. 이건 뭔가요?
아, ALS요? 네, 그건 Adaptive Learning System의 약자인데 쉽게 말하면 아주 똑똑한 개인 튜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혹시 칸 아카데미 같은 거 들어보셨나요? 그런 플랫폼을 생각하시면 되는데 AI가 청취자분의 학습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분석해요. 뭘 잘하고 뭘 좀 어려워하는지 이런 것들을요. 그래서 거기에 딱 맞는 난이도의 컨텐츠나 문제를 바로바로 제공해주는 거죠. 학습자에게 가장 좋은 길을 계속 찾아주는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와, 정말 신기한데요. AI 튜터라니. 그럼 또 다른 예시로 개인별 학습 계획 PLP라는 것도 있던데 이건 좀 다른 느낌인가요?
네, PLP, Personalized Learning Plan인데요. 이건 ALS처럼 기술 중심이라기보다는 학생의 주도성에 조금 더 초점을 맞춘 방식이라고 할 수 있어요. 학생 스스로가 물론 교사나 부모님의 도움을 받아서요. 자신의 학습 목표를 정하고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한 계획이나 경로를 직접 설계하는 거죠.
아, 학생이 직접 계획을 세운다.
네. 그래서 어떤 모델이든 중요한 건 공통점이 있어요. 바로 청취자분 같은 학습자가 더 이상 그냥 수동적으로 듣기만 하는 사람이 아니라 자신의 학습 여정을 이끌어가는 뭐랄까 주체적인 설계자가 된다는 점입니다.
네, 오늘 말씀을 들어보니 개인 맞춤형 교육이라는 게 단순히 새로운 기술을 도입하는 그런 차원의 문제가 아니네요. 교육의 중심 자체를 교사에서 학습자로 옮기고 결국 청취자분 스스로가 학습의 주인이 되도록 힘을 실어주는 아주 근본적인 교육 철학의 변화라고 느껴집니다.
정확하게 보셨습니다. 그게 핵심이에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어요. 앞으로 AI가 점점 더 학습 과정을 개인에게 맞춰주고 많은 부분을 자동화해주는 그런 시대가 올 텐데요. 그렇다면 청취자분의 맞춤형 학습 여정에서 인간적인 상호작용, 예를 들어 선생님이나 아니면 동료 학습자와의 관계는 과연 어떤 의미를 가질까요? 기술이 아무리 발전해도 대체할 수 없는 그런 인간적인 요소는 무엇일지 한번 좀 깊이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 합니다.